안녕하세요. 무사고 중고차만 판매하는 수원의 우리들 모터스 대표 조수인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요, 엘리자베스 2세 여왕이 타시던 차량입니다. 쌍용 체어맨 W CW600 프레스티지 모델입니다. 이 차의 연식은 2009년형입니다. 최초 등록일은 2008년 9월에 했고요. 키로수는 15만 5천 킬로 떴습니다. 휘발유 차량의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 차의 신차 금액은 5,610만 원이고요. 오늘 판매 금액은 400만 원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체어맨 W 모델입니다. 여러분들 체어맨 기억나시나요? 예, 지금은 물론 단종돼 가지고 잘 모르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처음 97년도에 출시됐을 때는 벤츠랑 거의 똑같은 모양이었습니다. 예, 벤츠 모양을 그대로 들여와서 벤츠의 엔진과 벤츠의 미션을 넣어가지고 굉장히 인기가 많았던 차량입니다. 1999년도에 엘리자베스 2세 여왕이 우리나라에 왔을 때 사실 에쿠스가 나오기 전 모델이 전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국내 최고의 차 체어맨을 그때 여왕이 타셨던 차량입니다. 그래서 제 기억으로는 이제 신문에도 굉장히 크게 광고됐던 기억이 나고, 정말 많은 대표님들이 이 차를 타기 위해서 줄을 섰던 게 기억이 납니다. CW600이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데요. 이 차는 3200cc입니다. 벤츠 7단 미션이 들어가 있고요. 후륜구동 기반입니다. 굉장히 차가 좀 크고 한 5m 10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나오는 뭐 제네시스 G90이나 에쿠스 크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신차 금액이 5천 한 600, 700, 한 6천만 원 가까이 됐는데요. 오늘 판매 금액은 400만 원입니다. 굉장히 상태가 좋은 차량이라서 저희가 준비해 봤습니다. 일단 전체적으로 굉장히 깨끗합니다. 물론 라이트가 약간은 좀 뿌연 느낌은 살짝 있어요. 그거 빼고는 굉장히 깨끗하다. 특히 앞에 돌팀이 없다는 게 참 좋은 것 같아요. 유리에 돌팀이 있으면은 왠지 모르게 거슬리거든요. 타이어 4개는 다 새 타이어입니다. 휠도 보시는 바와 같이 깨끗합니다. 흠집 제거라든지 복원 같은 건 하지 않은 상태거든요. 굉장히 얌전하고 깨끗하게 잘 타셨어요. 일단 체어맨이라는 name이 저는 좀 고급스럽다는 느낌이 들고요. 체어맨의 마크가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만으로 한 13년, 14년 된 차량인데 굉장히 디자인적인 면에서는 정말 아직까지도 뒤지지 않습니다. 일단 트렁크의 넓이는 그렇게 넓지 않습니다. 폭은 굉장히 넓은데요. 이 안쪽으로 좀 막혀 있네요. 아무래도 이제 편의 장비들이 좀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그런 것 같습니다. 골프백 같은 경우에는 2개 정도 여유 있게 들어갈 것 같고요. 3개는 제가 봤을 때는 아마 조금 낑겨 넣어야 될 것 같지 것 같습니다. 일단 외관 같은 경우에는 100점 만점에 진짜 90점 이상 드리고 싶습니다. 흠집이 없고요. 타이어가 다 새 거고 휠에도 정말 요만한 기스도 없어요. 흠집도 없고 아주 관리를 잘 하셨어요. 이게 이제 10년이 넘은 차량인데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전동 시트 이렇게 들어가 있고 하만카돈 오디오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또 좋은 게 뭐냐면 오디오를 설정할 수 있는 액정이 들어가 있습니다. 컵홀더 들어가 있고요. 독서등까지 다 되어 있습니다. 뭐 공간은 뭐 말할 것도 없이 넓고요. 굉장히 좋습니다. 혹시 엔진소리 들리시나요? 굉장히 부드럽고 잡음이 없죠. 예, 괜찮습니다. 정말.
하체도 저희가 다 떠봤는데요. 정말 내용 좋은 차량입니다. 체어맨을 원하시는 분들은 진짜 이 차 놓치시면은 정말 아까울 것 같습니다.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네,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3200cc 벤츠 7단 미션을 장착하였고요. 225마력의 후륜구동 타임벨트는 체인 방식입니다. 복합 연비는 8.1km입니다. 선루프가 있습니다. 이렇게 선루프가 있으니까 좀 더 좀 밝은 느낌이고요. 이 차가 이제 10년이 훨씬 넘었잖아요. 그런데 이 핸들에 까짐 하나 없습니다. 제가 느낌인데, 그러니까 소재를 굉장히 좋은 거를 많이 쓴 것 같아요. 이런 버튼 같은 경우에 까짐도 전혀 없습니다. 실내 굉장히 깨끗합니다. 앞에 유리 같은 경우에도 돌팀 전혀 없습니다. 썬팅 상태도 굉장히 양호하고요. 이렇게 통풍 시트가 다 되어 있다는 거. 뭐 전동 시트나 메모리 시트는 있을 수 있는데 이때 당시에 통풍은 많이 안 넣어줬었거든요. 통풍이 다 있다는 거. 후방 카메라도 상당히 양호합니다. 깨끗해요. 그리고 백미러가 밑으로 딱 내려가주는, 좋네요. 현대 기아 차종에 비해서 쌍용차들이 약간 높아요. 대시보드가 살짝 높아요. 그러니까 이제 약간 시야는 가리는 듯한 느낌은 있습니다. 그런 느낌이 있다는 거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일단 타이어가 새 거다 보니까 일단 하부에서 올라오는 어떤 이런 잡음을 뭐 거의 못 느낄 정도로 좋고요. 보통 오래되면 이게 이제 좀 늦게 올라간다든지 소리가 나거든요. 그런 것도 전혀 없습니다. 예. 이 핸들도 이 그립감이 되게 좋아요. 얇고 단단한 느낌이에요. 얇고 단단하다. 그렇게 설명드릴 수 있고, 뭐 승차감은 뭐 말할 것도 없습니다. 정말 좋습니다. 이거 진짜 관리 잘했다. 진짜 관리 잘했습니다. 이게 뭐 제가 이제 방송이라서 그러는 게 아니고, 사실 이제 요 정도 연식 되면 핸들을 돌릴 때 유격이 좀 잘 안 맞아서 삐걱삐걱 더벅더벅한 느낌이 있거든요. 그런 것도 전혀 없어요. 그리고 이제 하체에서도 이제 체어맨 같은 경우에는 잡소리가 좀 많이 나거든요. 그런 것도 없고요. 지금까지 저와 함께 체어맨 W CW600 프레스티지 모델을 보셨는데요. 이 차의 가장 큰 장점은 저는 가격이라고 하겠습니다. 오늘 판매 금액이 400만 원인데요. 정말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정말 놓치기 아까운 차량이니까요. 빨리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이 차량의 구매를 희망하시는 분께서 전화 주시면은요, 할부는 은행금리로 60개월까지 해드리겠습니다. 혹시 이 차가 아니래도 전화 한번 주십시오. 제가 친절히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우리들모터스 로고가 나옵니다. 그걸 누르시면 더 많은 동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